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이 왕기초편의 마지막 강의 시간입니다. 저희가 첫 시간에 이 중국어 오해하지 마세요 라고 관련된 내용 설명을 드렸고요. 이 두 번째 시간에는 원어민 선생님 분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발음을 배울 수 있을지 발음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중국어 학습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일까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이런 질문 사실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중국 분들이어가지고 맞나 모르겠네요. 근데 이제 두 분은 처음에 중국어 배울 때 어떻게 배우셨는지 기억나세요?
어, 아마 기억이 안 날 것 같아요. <laughs> 저한테 모국어잖아요. 아, 네, 그 아마 그 모든 언어는 다 아이처럼부터 시작하는 거 아닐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음,
네, 아이도 그 우선 부모님 말 듣고 따라 말하고 다음에 쓰기 배우는 것 같아요.
그쵸. 음.
네, 맞아요. 아마 여러분도 한국어를 배웠을 때 어떤 과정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게 문법에 따라서 문법을 먼저 배우지 않잖아요. 예, 먼저 보고 먼저 이렇게 듣고 듣고 말하고 따라해서 말하고 이런 순서였는데 어, 중국어도 배울 때도 저도 여러분한테 아, 하고 싶은 말이 이제 중국어도 말할 수 있으면은 이게 불 줄 알고요. 말만 할 수 있으면은 또 쓸 줄 알고 말만 할 수 있으면은 읽는 것도 문제가 안 됩니다.
어, 그쵸. 네, 두 분 선생님께서 얘기하는 그 과정을 잘 들어보니까요. 결국에는 외국어도 아이가 언어를 습득하는 과정처럼 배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인 것 같습니다. 어, 방금 전에 얘기해 주신 대로 원어민 선생님이 해주시는 언어들, 그런 발음들 잘 듣고 따라하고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내게 되어 있는 것 맞나요?
예, 예.
음,
네, 맞습니다. 단어는 많이 알려면 당연히 그 다양하게 표현을 쓸 수 있지만, 그런데 어떤 단어하고 표현을 알았는지 그거 제일 중요하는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맞아요. 한국어를 공부하고 나서 한국어를 한국 사람들한테 이게 중국어를 어떻게 공부하는지 저는 궁금해서 이렇게 서점에 가는데
음, 음. 네, 실제로 보니까 어떠셨어요?
아, 참 실제로 교재들을 보면은 딱딱한 표현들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고 단어들을 굉장히 마, 나, 많이 나왔는데 어, 맞는 단어들을 안타깝게도 이렇게 잘 쓰지 않은 그런 단어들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중국인들을 쓰는 단어를 먼저 배워야 하는데 하지만 그러지 못하고 무조건 이렇게 외우고 무조건 맞는 단어를 배우는 것은 중요하다고 여긴 사람 많고요.
음.
그 첫 번째 아쉬웠고, 두 번째는 이제 상황을 맞게끔 단어를 사용해야 되는데 중국인들 어떤 단어를 쓸지가 몰라서 그냥 배운 대로 외우는 대로 사전에 나온 대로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조금 예, 딱딱한 하고 어색한 표현들 많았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사실 이렇게 무작정 단어만 암기해서는 중국어 실력이 늘지 않는 것 같아요. 말씀해주신 대로 중국인이 쓰는 생생한 문장을 통해서 학습해야 사실 진짜 중국어를 배우는 것, 네, 저도 동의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재미있는 인터뷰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 사용이 되고 있는 수험서에 나오는 문장들을 토대로 저희가 중국에 나가서 중국인 분들에게 인터뷰를 한번 해봤거든요. 과연 어떤 반응이었을까요? 함께 보시죠.
啊，也是就意思是懂，但是就是表达不会那么表达，啊。然后第第二个就是，就是动物动物世界很好看就行了，那它没有那么多，你喜你喜欢不喜欢？就是很好看可以了。说口语的话，一般说丰富知识都是比较那个书面一点。
嗯，不会，就会很随意，这个太正式了。一般也不会看《动物世界》这种节目。
네, 인터뷰를 봐서 다시 한번 더 느끼셨겠지만 확실히 중국인이 사용하는 진짜 그들이 쓰는 언어를 배워야 된다라는 생각에 동의하시겠죠? 네, 아무래도 우리가 좀 한국에 있는 교재들 어느 부분에서는 좀 중국인들이 안 쓰는 표현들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걸 수도 있는데요. 앞으로 우리가 차이나탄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그런 생동감 넘치는 중국어를 배울 수 있을지 저희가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나탄의 강의를 하나씩 뜯어보면 세 단계로 나눠집니다. 처음으로 중국어의 장벽을 넘게 해줄 기초 난이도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기초 발음편을 통해 원어민의 발음을 배우게 되고, 기초 문장편을 통해서 중국어 회화문을 구성하는 원리를 배우게 됩니다.
어, 再比 啊再小一些。
기초 회화편에서는 실제 원어민들이 직접 선정한 육백여 개의 문장을 학습함에 따라 본격적인 회화 학습을 시작합니다.
说到 找男朋友啊， 我首先想到的，但我的想法的话，他有点
다음으로는 중국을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는 생생한 초중급 과정입니다. 초급 회화편을 통해 중국 원어민이 사용하는 구문을 패턴을 통해 학습하게 되고, 생활 회화편을 통해서는 실제 중국에서 생활할 때 필요한 모든 상황에 직면해 볼 수 있게 됩니다.
男士三个女士，所以三个女的住 在一起的。
이 과정을 통해 중국인과의 대화에 자신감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就是 比较便宜一点吧。嗯，我主要还是以上网。
마지막으로 중국어뿐만 아니라 중국의 문화까지 학습이 가능한 고급 과정입니다. 푸단대편과 상하이 교통대편을 통해 중국의 최고 엘리트 대학생들의 삶과 그들의 캠퍼스 생활을 볼 수 있으며,
嗯，高中 我觉得，呃呃，高中的学 习非常有规律。呃。
我觉得就是因为那个Rubio 跟那 个小鸟这个品 牌也是超喜欢 的，然后自己 个人也是来很喜欢这个。
비즈니스 편을 통해서 세계 최고로 성장하고 있는 중국의 기업 문화를 배우고 실제 비즈니스 중국어를 배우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중국인의 생각, 그들의 문화를 이해할 수 있으며 원어민들과 함께 어울리며 그들의 삶 속에 들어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구성이 정말 탄탄하네요. 지금 보신 대로 이 커리큘럼이라면 중국어뿐만 아니라 어떤 중국의 문화까지 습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중국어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거 완전 중국통 될 수 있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 음, 제 생각에는 하나로 언어 배울 때는 그냥 언어만 배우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음.
문화까지는 배워야지 그 언어는 진정한 배우는 것 같아요.
그렇죠. 가장 이상적인 학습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저도 한국어 실력을 늘 수 있는 계기가 한국인 친구를 사귀는 거였어요. 그래서 한국인을 치- 한국인 친구를 사귄 후에 저는 책에서 안 나오는 그런 실제 한국어, 진짜 한국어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차이나탄을 통해서라면 실제로 이 중국에 가지 않아도 마치 중국인 친구들과 함께 대화하는 그런 생동감 있는 중국어 배울 수 있다는 거죠.
체험할 수 있죠. 예.
아, 아, 근데 저희가 너무 지금 차이나탄 자랑만 막 한 것 같은데 사실 이 모든 게 사실입니다. 이 화면에 보고 계신 많은 분들처럼 처음에 중국어 어떻게 배우지 고민하셨던 학습자분들께서 직접 그 생생한 체험과 경험, 중국어 어떻게 공부했는지를 여러분께 지금부터 들려드릴 건데요. 어떤 얘기가 담겨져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어, 저는 뭐 감개무량하죠. 어, 저는 완전 백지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백지에서 시작해서 육 주 만에 이 정도 와서 어, 중국어 앞으로 조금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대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차이나탄 하기 전에는 글로 써서 외우거나 이런 거 위주로 공부를 했었는데 확실히 소리내서 많이 말하다 보니까 그 문장이나 표현이 입에 좀 많이 익는 것 같아요.
하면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뭐 그 정도, 그 정도면 충분히 몰라 저기 푸는지가 좋기 때문에 제가 그 정도까지만 하면 뭐 그 안 해더라도 중국 가서 어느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네, 어떠셨습니까? 이렇게 중국어에 대한 두려움이나 오해를 해소한다면 누구나 쉽게 중국어에 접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누구나 알잖아요. 지금 중국이 정말 급부상하고 있고 중국어가 상당히 중요한 언어라는 것. 그렇다면 언젠가 시작을 해야 된다면 하루라도 빨리, 그리고 시작을 했다면 누구보다도 재밌게 공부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만약에 중국어를 배워야 된다는 것을 공감을 하고 계신다면 저희가 좀 더 쉽게 중국어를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마오 말씀만 들어도 이미 든든합니다. 네, 많은 선생님들과도 원어민 선생님들의 생동감 있는 그런 중국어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저는 이미 준비가 됐습니다. 모두들 준비되셨죠?
我们一起学习汉语。
我们一起学习汉语。